기다려. 괜찮아. 무서워하지 마. 가려줄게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편하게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가려줄게. 무서워하지 마. 괜찮아. 네 잘못 없어. 아, 왜 머리 박고 있어. 괜찮아, 아가. 하, 진짜, 씨. 화나네, 진짜. <laughs> 됐어, 끝났어? 청소 끝났어? 괜찮아, 이제. 이렇게 겁이 많아. 음, 밤털이 보자. 귀 좀 보자. 깨끗하고. 기다려. 그렇지. 옳지. 다 했어. <laughs> 고생했어.
미래를 바라보는 얘기를 할 때 되게 진지하게 얘기를 잘했던 것 같아요.
순하죠? <laughs> 음, 그,
예. 귀가 근데 공격당한 건가?
음.
다른 고양이들한테?
길에 있을 때는 애기들이 타겟이 많이 돼요. 그리고 귀 색깔이 그렇게 변하기도 하고.
아, 아,
이그 집사님도 생각이 많으셨겠어요?
편안해요?
이그 손길을 거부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음? 음. <laughs> 갑자기 불 켜서 미안. 잠깐만. 다리 잘 잤어? 이거 잠깐 거기 있어. 청소할 동안 치워줄게. 이그 털이 <laughs> 괜찮아, 거기 있어? 알지, 거기 있어. 이그 이그 밤털이 오늘 집에 갈 거야. 그렇지. 가기 전에 소독하고 와야지. 발톱 자르고. 기다려. 옳지, 옳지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고생했어. 그렇지. <laughs> 음, 겁이 많아서 개구호흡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다 왔어. 옳지, 다 왔어. 괜찮아. 겁이 많아. 다 왔어, 다 왔어. 옳지, 옳지. 쿠션 앞에 있네요. 에이구, 무서웠어. 괜찮아? 밤톨이 천천히 하자. 괜찮아. 옳지. <laughs> 음. 안녕. 이제 갈 거야, 나. 이제 나와. <laughs> 이그 깼어. <laughs> 돌아간다. 이그 이제 간다. <laughs> 고생했어.